이게 또 뭐야 이게! 아, 진짜. 윤솔, 너 나와.
일진이니?
나오라면 나와!
목소리 낮춰. 남의 사무실 쳐들어와서 뭐 하는 거야? 할 얘기가 있으면 정중하게 요청해. 넌 이 나이 먹도록 뭘 배웠니? 아무도 너한테 예의범절을 안 가르친 거야? 금수저라 배울 필요가 없었던 거니? 더는 안 참는다고 했지. 더는 안 당한다고.
너 익명 게시판에 또 글 올렸어?
아, 강세나가 만진 삽에 어째서 지문이 남지 않았던 걸까? 그 글 나도 봤어. 정말 궁금해. 도대체 왜 네 지문이 남지 않았던 걸까? 너 분명히 삽 만졌잖아. 그 결정적인 증거를 누가 조작하고 인멸한 걸까?
헛소리 작작해. 나 만진 적 없어. 그 삽에서 나온 짐은 네 거밖에 없었어. 네가 신경질 내면서 그 삽에 있던 재 퍼올렸었잖아. 그 덕분에 산장이 불이 붙어서 불이 났었잖아.
그럼 고소해. 허위사실 유포로. 아님 또 전산실 찾아가서 삭제하던가. 언니가 걱정돼서 말이야. 충고 하나 할게. 너 문도현이랑 결혼한다며. 결혼식 때 조심해.
뭐?
양가 친지들 회사 사람들 다 모여 축하하는 결혼식장에서 동영상으로 흘러나올 수도 있잖아.
동영상?
니들이 짜고서 날 범죄자로 만든 증거가 담긴 동영상.
뭐? 난 그런 적이 없었는데 무슨 동영상? 뭘 조심하라는 거야?
혹시나 해서. 아무리 봐도 참 잘 어울리는 바퀴벌레 한 쌍이야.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해, 세나야. 네, 팀장님. 그래요? 네, 지금 갈게요. 대화하자고 찾아왔는데 어쩌지? 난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. 먼저 가볼게.